자, 여기서 이제 부엉이가 오죠. 그리고 세즈 오죠. 해옥마를 뽑아줍시다. 처음에. 그러면 해옥마가 살목을 치고 쓰러지죠. 그러면은 이제 슬슬 돈이 보입니다. 6, 7, 8 흑습이 뽑아주시고 2번. 흑습이 초반에 최대한 안 맞는 게 좋은데 한번 히트 됐고 일단 될 수 있는 대로 고방을 열심히 뽑아줍시다. 그 다음에 쓰러졌고요. 그 다음에 순서로 그란돈을 뽑아줍시다. 열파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기가파르도를 뽑아줍시다. 아워즈들이 이제 공격력이 느려, 아니, 공격력이 아니라 이동 속도가 느려가지고 이제 먼저 뽑아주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방들을 열심히 뽑아주면서 라인을 유지하면서 마지막 부엉이 눈썹을 이때 고방 잘 뽑아주면서 흑슬비가 맞지 않게 조심하면서 마지막으로 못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흑슬비가 앞으로 가기 때문에 돌을 두 방 던져주면은 이제 저기서 튀어나오고 이제 그 다음에는 고방을 열심히 뽑아주면서 처음에 쉐복이 나오는데 이제 쉐복한테 흑슬비가 최대한 맞지 않게 하면서 이렇게 천사포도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저주가 들어가면서 이제 좀비 팽이 제대로 독을 쓸 수가 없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란돈이 정지도 해주면서 유닛들을 최대한 될 수 있는 대로 뽑아주면서 이제 라인전을 중간중간에 이제 프랑켄슈타인 보호가 뭐야 언제 독 맞았어? 아무리 흑슬리라고 해도 뭐 아니 2연속 독 뭐 어쩔 수 없죠. 흑슬리가 잘 해내주기를 하는 수밖에. 뭐야 흑슬리 어디 갔어? 아니 <laughs> 이봐. 아니 다들 어디 갔어? 다들 어디 갔어? 아, 천사포! 천사포! 살짝 구성을 바꿔보죠. 지금 좀킬 어디있냐? 좀비킬러 여기 좀비킬러.
얘도 좀 킬이긴 한데. 흑슬리 믿고 가르디언 한번 넣어봅시다. 어차피 독 무효화되면은. 그리고 처음에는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해롱을 뽑아주시고, 공개! 아! 안돼. 이제 나올 때쯤 되면은 살몽이가 올 때쯤 되면은 라기를 뽑아주고 그 다음에 해롱을 뽑아줍시다. 그러고 라길 트롤, 라길 트롤. 그래서 흑슬리 뽑아줬습니다. <laughs> 이만 이 스테이지는 continue 할 수 없습니다. 자, 강력하게 다시 가죠. 처음에 이제 해먹마가 이제 저 살몽이를 잡아주는 식으로 얘 일단 돌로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살몽이 오게 만듭시다. 살몽이 오게 만든 다음에 해롱말 써줍시다. 그리고 40, 41, 42, 43, 44, 45, 46, 47. 오케이. 해롱마가 이제 살몽이 하나 더 잡아줬고, 흑슬리 뽑았고, 흑슬리가 열파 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엉이 한 마리 잡으면은 일단은 가르디언 뽑아줍시다. 어차피 맷집 때문에 잘 버티니까는 이 속도 느리고. 자, 가르디언 뽑았고, 이제 그 다음 순서 돈이 생각보다 안 모였네. 오케이. 그란돈 뽑아주고, 저기 이제 부엉이 한 명 더 오죠? 이제 한 명 더 오면은 이제 흑슬리하고 가르디언을 잡아주시고 공격! 오케이. 그러면 이제 가르디언이 선두 쪽에 있고 돌멩이 두 방 날려주면서 이제 상대 성을 엽니다. 상대 성을 열고 어차피 독 안 맞으면은 가르디언 튼튼하니깐요. 그러고 이제 상대가 공격하러 오죠? 이때 써줍시다. 저주 맞았죠? 오케이. 이제 독 못 쏩니다. 그러면 이제 가르디언이 열심히 공격을 해주고 또 뭐야? 아, 독. 아, 흑슬이 사각범위 안에 들어왔었네. 그러면 이제 가르디언이 잘 버텨주면서 지금 라인이 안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유닛들을 열심히 뽑아주면서 저주도 열심히 걸어주면서 오케이. 한번 쓰러졌고 부활했지만 저주 걸려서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좀킬로 쓰러뜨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실상 winning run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공격했다 싶으면 천사포 써가지고 좀팽 막타 치는 방법도 있죠. 자, 가르디언이 이제 독을 맞았는지 안 맞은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튼튼한 맷집 덕분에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니 뭐야, speed up 안 켜고 있었네. 자, 클리어 수수께끼 뼈 15개 기원의 숲의 바다 극난도가 출연했습니다. 이제 빠르게 깨줍시다. Speed up 켜주면서 이 빠르게 켜줍시다. 어차피 여기는 극난도라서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Yes. 성치고 보가 나옵니다. 어차피 보가 나와도 상관없는 게 오이오이 가르디언 믿고 있었다고? 가르디언이 워낙 튼튼한 바람에 두 방만에 쓰러져 버렸네요. 그 다음에 이제 달려갑시다. 흑슬이 열파참 기원의 숲의 바다 극난도 클릭해주면서 손쉽게 클리어하면서 뭐가 나왔나요? 빰빠밤 하하하, 늘 그렇죠 뭐. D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다시 고양이 드링크를 열면서 이제 19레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9레벨 let's go!
배경은 바뀌었지만 아까처럼 마찬가지 전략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부엉이가 가운데 올 때쯤에 이제 살뭉이가 오기 시작하면서 고방을 투입하면서 살뭉이를 잡아주게. 아이, 이봐요. 아니, 저기요. 아, 망했다. 일단은 아니, 전략을 바꿔볼게요. 돌덩이, 아닌데? 돌덩이 빼면 안 됐네? 아니, 돌덩이 빼면은 성을 미리 쳐둘 캐릭터가 없어. 이걸 빼고 이봐. 한 번에 돌아가기 기능은 없나? 캉캉이 아니고 여기 바니너. 바니너가 이제 부엉이를 잘 잡아줄 수 있나 봅시다. 부엉이 헌터 가자! 가자! 빠세! 한방 컷! 두 번째! 빠세! 오케이, 나이스. 이걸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튼튼한 가르디언을 뽑아주시면은 튼튼한 가르디언을 뽑아주시고 speed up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뒤에서 흑스를 빵 뽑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돈을 모으다 보면은 그란돈도 뽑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무스도 뽑을 수 있지만 일단 헤어만 뽑아줍시다. 왜냐하면은 무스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나중에 뽑아줘도 뭐 늦지 않으니까요. 고방들 뽑아주면서 가르디언을 진격시키면서 천천히 나아갑시다. 지금 완벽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 뭐 쿠니오도 뽑아주고 부엉이 잡는 돈으로 이제 무스 돈이 없네. 성을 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스를 뽑아주죠. 빠세! 오케이! 됐다.
무스가 저주를 걸어가지고 지금 독이 안 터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흑슬이! 아니, 독! 오케이. 다시 흑슬이가 독 걸었고, 아니, 독이 아니라 흑슬이가 저주 걸었고, 또다시 저주 걸었고, 해방마가 열심히 때려주고 있는 모습. 오케이. 좋아요. 지금 상황 좋아. 아, 잠만. 잠만, 흑슬이 어디 갔냐? 흑슬이 없는데? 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쿠니오군 자리를 빼고 쿠니오 자리를 빼고 저주를 걸 수 있는 캐릭터가 또 하나 있죠. 어디냐? 저주가, 아니, 혼신의 위협 말고. 저주가 어디 있었더라? 여기 있다. 저주. 저주는요. 에이, 신선은 가끔 저주의 파동이잖아. 믿을만하지 못해. 조총전대 기능인 얜 천사한테잖아. 할배요. <laughs> 할배요. 가자. 할배요. 한번 가보자. 할배요. 가자, 풀템. 정확히는 뭐 양콤하고 보물상자는 안 썼지만 뭐 부엉이 헌터 출격 뿅. 한 번 더. 안돼. 아니, 잠깐만. 망했. 오케이. 일단은 뭐 흑슬이 뽑을 돈은 되니까 흑슬이를 뽑아줍시다. 일단은 할배는 나중에 돈 남으면 뽑고, 일단은 가르디언부터 뽑아줍시다. Let's go, 가르디언. 역시 풀템이야. 성능 든든하구먼. 특히 돈이 금방금방 차는 게 크니까는.
할배 삼진시키면 쓰냐고요? 그러게요. 이 최전방의 무대에서도 실전성이 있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할배 죽여! 할아버지 죽여! 어차피 앞에 재수 가르디언이 있으니까는 이제 뒤에서 열파참 쓰면서 저주 걸어준 역할을 맡으면 되는 거죠. 보세요! 성문 열렸습니다. 지금 최상의 상태죠. 지금 재수 가르디언이 이제 흑슬리하고 비슷한 구도로 앞에 있고, 흑슬리가 좀씩 앞으로 가기는 하지만은 좋습니다. 흑슬리가 넉백 되면서 앞에 재수 가르디언이 있죠. 그 다음에 정지시켜줍니다. 좋습니다. 저주! 잠깐만, 가르디언 넉백 됐네. 뭐야, 스케란 뭐하냐? 할배요! 오, 오케이. 할배 터졌다. 오케이. 저주요! 할아버지 특징, 독 무효도 있어가지고 이 스테이지에 은근히 적합할 수도 있는 그런, 몰라. 암튼 뭐 저주 걸어주고 있으니까는 할배요. 쓰러졌어요. 할아버지요. 일단은 1차 킬, 2차 킬, 잠깐만. 어차피 흑슬리가 이제 딜을 넣어주면서 천사포! 그치. 어쩌면 이 삼진 할아버지를 재평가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뒤에서 저주 걸어주면서 묵묵히 서포트를 하고 있었던 우리 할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리며 쉐복은 이제 해록마가 잡아주길 바라야죠. 버스! 아, 이봐! 버세! 나이스! 돈은 많다고 speed up을 켜자고! 승리의 가르디언 포스! 좋습니다. 이제 유닛을 마구 뽑아주면서 승리의 풍경을 장식하도록 하죠. 그럼 이제 남는 것은 마지막 최종 스테이지가 되겠네요. 최종 스테이지는 좀비 펭귄이 3배율, 그러니까는 이제 독이 없는 거 기준으로 데미지 3000이 들어간다는 거죠. 자, 이겼습니다. 무지개 계단에 남은 씨앗 1개. 정점의 스펠바다 초극난도가 출현했습니다. 이것도 speed up으로 빠르게 깨주죠.
EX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이제 레벨업은 따로 해줘야 됩니다. 공격! 오케이. 공격! 오케이. 공격! 오케이. 가르디언 뽑았습니다. 공격! 오케이. 공격! 오케이. 오케이. 튼튼하구만. 할배 출격! 좀비 고! 앞으로 넣어주시고, 흑습이 넣어주시고, 아무것도 못하죠? 좀비가 쓰러진 사이에 바로 성을 부셔주면서 이 뭐가 나오냐? B! 오, 좋아. 엄청 강하다 강화 B 좀비가 나와주셨습니다. 여기서 잠깐 좀비 본능욱이 얼마나 있나 확인을 해봅시다. 속성, 좀비, B, 합성. E 하나 부족합니다. 합성 가능. 합치기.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것도 합치고. 좀비 초데미지 강화. 좀비 데미지 경감 B. 좀비 데미지 경감 A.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순간입니다. 처음으로 이제 강습 20레벨에 도전하는 건데요. 대회 레벨 max 아니지. 이런 거대 강습 기준만 한 거고, 다른 강습이면은 이제 마지막 레벨 깨본 적도 있으니까. 갑시다. 좀비 펭귄, 거대 펭귄 레벨 max 도전입니다. 45, 46, 40, 48. 좋습니다. 도령의 힘으로 넉넉하게 흑슬리를 먼저 뽑아주시고 열파를 날려줍시다. 다시 한번 열파를 날려줍시다. 부엉이를 잡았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52, 53, 54. Yes, Guardian time. 할베어는 일단은 넉넉해지면은 좀 이따 뽑도록 합시다.
무스도 뽑아주시고. 아니, 지금 전방에 너무 갔는데? 괜찮겠지? 아니, 잠깐만, 무스가 먼저 가면 안 된대? 망해, 망해. 저기. 아니, 무스가 먼저 가면 안 돼. 일단은 정지! 그래서 일단 가르디언이 앞에 있어, 지금. 무스는 열심히 저주 넣어주고 있고, 흑슬리도 저주 넣어줄 거고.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재수가 동맞아. 아니. 흑슬리 어디 갔어? 아니, 흑슬리 어디 갔어? 할배요! 할배요, 독 넣어주세요. 그치. 아, 우리들의 유일한 희망 할아버지께서. 괜찮아. 흑슬리 쿨타임은 온다. 흑슬리 쿨타임은. 흑슬리 쿨타임 오면서 좀비를 다 잡아주면서 실패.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도령 쓰고 흑슬리부터 뽑아줄 거면 쟤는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할배 말고 고방. 내가 뺐던, 그치? 여기 있다. 어디냐? 좀비라길. 아, 여기 좀비라길 넣어주고 마지막을 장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회 레벨 max! 31, 44, 35, 40, 41, 44, 45, 46, 47, 52, 53, 54, 제스 가르디언? 제스 가르디언. 제스 가르디언은 튼튼합니다, 여러분. 잠깐만. 오케이. 이제 슬슬 세 번째 부엉이가 나와주면서 지금 라인이 그렇게 안 갔거든. 오케이. 이 정도면 지금 괜찮은 상황에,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뽑아주면서, 오케이, speed up을 끄면서 흑슬리 부스터.
흑슬리가 오케이. 총팽한테 잘 걸어줬어요. 3000개밖에 안 들어가고 있는 모습. 뒤에 이제 할아버지도 백업을 하고 있고. 뭐야, 할아버지 공격한 거 맞지? 레벨 50이었으면은 조금 눈에 띄는 활약이 있었을란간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라인이 완벽하게 안 밀리고 있죠? 좋아요. 오! 오, 좋아. speed up을 켜고 이제 구경을 하면 됩니다. Speed up을 켜고 이제 할아버지와 흑슬리와 해롱마와 재수가 함께 춤을 추는 광경을 보시면은 뭐야, 다들 어디 갔어? 할아버지 어디 갔어? 괜찮습니다. 재수 쿨 타임이 들어왔거든요. 이제 다가오는 잡몹들 처리하면서 성을 향하여 달려나가면서 제비 조심, 성을 부수, 부수. 좋습니다. 이것으로 좀비 강습은 완벽하게 클리어가 되었습니다. 레어 티켓을 얻었고요. 자, 좋습니다. 그냥 귀찮아요. 자, 이것으로 빅펜 Z 강습 컴플리트 했고, 마지막으로 레어 티켓 한번 뽑아봅시다. 레어 티켓! 어림없는 사운드. 지금 그리고 통조림이 2개 부족하기 때문에 광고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고 두 편을 보고 오면서 이제 하나씩 획득하면서 딱 150개가 되었습니다. 제발 여기에서 좋은 캐릭터가 나오기를 바라봅니다. 와우! 에스텔 좋은 캐릭터 맞긴 하지. <laughs> 오케이. 이걸로 완료되었고, 이제 바니너? 아니, 레벨업을 시켜줄 만한 캐릭터가 빨래봉 좋은 것 같던데 영 안 키워주고 있었어가지고. 자, 이걸로 다 됐고, 뭐야, EX 캐릭터에 새로운 게 있었나? 아, 그러고 이제 골드킹 고양이 황금 계단에 일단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EX에 레벨업을 일단 무사시 40렙 찍어주고, 꼬옥마 레벨 올려주시고, 이 초록 계단하고 노란 계단이 필요하네. 자, 그러고 유저랭크 13700 달성.